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상식입니다. 우선 제 말투가 느리고 버벅거리니까 1.5배 속을 해서 보시고요. Palantir가 8.91% 상승을 했습니다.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23.34였고 24불이 이제 보인다 했는데 무려 9% 가까이 오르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. 사실 Palantir만 오른 게 아니고요. 소프트웨어 쪽으로 전체적으로 지금 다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근데 이제 당연히 내린 종목도 있죠. 자, 전체적으로 이제 규모가 한 중형주 이상 되는 종목들이 올랐고요. 특히 클라우드플레어, 제가 아주 좋아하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하락이 있었는데 이번에 크게 올라와 주었습니다. 이 종목도 24 billion으로서 아주 중형주입니다. Palantir 보시게 되면은 Palantir보다는 반 적지만 저 종목은 요즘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되는 회사입니다. 지금 제가 사용하는 상식닷컴에서도 저 클라우드플레어 제품을 무료 <laughs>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Palantir 한번 30분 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흐름이 계속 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30분 봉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오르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라인을 잡아 주었고, 또 여기에서 잡아 주었다가 올랐습니다. 자, 뭐 예전 패턴을 보게 되면은 올랐다가 또 뭐 내리고 올랐다가 내리고 하는데 이게 점점 저점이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이제 보여줘야겠죠. 그리고 RSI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전히 일단 괜찮아 보입니다. 그래서 요 패턴을 계속 유지해 준다면은 뭐 서서히 올라가 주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일단 돈들이 빅테크 쪽으로 지금 계속 뭐 보시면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? 어디죠? 대형주 쪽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. 어도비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끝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. 바닥에서. 그래서 지금 전고점을 지금 뚫을 기세를 이미 보여주고 있죠. 페이스북과 거의 뭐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페이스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스북 나오세요. 네, 페이스북과 거의 뭐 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, 페이스북은 지금 전고점 뚫고 여기 위에서 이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핵심은 빅테크들이 실적 발표를 하고 이제 그거죠. 이만큼 지금 올랐기 때문에 실적 발표하면은 또 내려가는 패턴을 보여줄 수 있는데, 이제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그 하락하는 패턴이 이제 사실 알 수가 없죠. 실적 발표 때 오를지 내릴지 완벽하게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. 다만 뭐 확률적으로 내릴 것이다, 뭐 이런 RSI가 높다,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지금 주가가 너무 높다, 그런 식으로 이제 파악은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은 또 추가 매수를 계속 해야겠죠. 그래서 그런 거 잘 파악을 해 보시고요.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런 흐름이 있고, 지금 이게 121선인데 잘 달리고 있고, 여기 51선입니다. 제가 MA를 EMA로 이제 변경을 일단 해 두었습니다. 그래서 요런 거 보시고, Palantir 이야기 하다가 일로 왔네요. 다시 돌아가죠. Palantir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뭐 특별한 뉴스가 뭐 있는 건 없을 것 같고요. 여기 나와 있는 게 Palantir가 이제 bearish 패턴에서 지금 나온 것 아니냐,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있네요. 일단 전체적으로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서포트는 뭐 20불 정도인 것 같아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제 30불 정도에 이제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다시 보게 되면은 어디 있죠? 30불대가 요 정도죠. 지금 여기를 이제 뚫어낼 수 있냐. 근데 지금 초반 뭐 바로 뭐 3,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파워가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러나 오른 만큼 또 다시 이 각도에 움직인다고 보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잡고 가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당연히 지금 시가총액 꿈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41 billion이고 지금 벌어들이는 이제 수익, 그 다음에 revenue, 계약 이런 거를 계속 따내야지 계속 주가가 올라가겠죠. 뭐 오르고 내리고 그거는 뭐 상황에 따라, 시장 상황에 따라 이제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마음을 너그럽게 잡고 계속 투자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적립식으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